지금까지의 항암치료 연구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만한 연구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인간이 아직까지 정복하지 못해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바로 그 질병, 암. 암을 정복하기 위한 수많은 노력과 연구개발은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암 정복의 새로운 길을 열 만한 연구에 대한 논문이 대한민국에서 발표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어떤 내용이기에 이렇게 호들갑이냐고요? 지금까지 암 정복을 위해 암세포를 제거하는 연구개발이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연구에서는 암세포를 제거하는 것이 아닌 정상세포로 되돌리는데 성공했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이게 진짜라면 지금까지 연구되던 항암치료에 대한 판도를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렇게만 할 수 있다면 항암치료에 대한 후유증도 지금보다 현저히 감소하여 환자들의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로 흥미로운 연구 결과인데요. 정말 어떻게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릴 수 있었던 걸까요? 연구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앞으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수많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포는 끊임없이 분열합니다. 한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던 세포는 시간이 지나 그 기능을 수행할 수 없을 때쯤 새롭게 만들어진 세포가 그 자리를 대체하고 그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전에 있던 세포는 스스로 또는 우리 몸의 시스템에 의해 죽어 사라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몸은 세포수의 균형을 유지하고 다양한 기능을 정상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일생은 항상 완벽하지만은 않은데요. 완벽하게 이루어질 것 같았던 우리 몸의 일련의 과정에서도 종종 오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 몸에서 이를 조기에 감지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해당 세포를 제거합니다. 하지만 어떤 원인에 의해 세포 내 유전자인 DNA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아주 드물게 비정상적으로 세포가 변하게 됩니다. 이때 세포는 불완전하게 성숙하고 과다하게 증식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를 암이라고 합니다. 암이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암은 주변 조직과 장기에 침입하고 정상세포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다른 장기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무서운 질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질병인 암을 정복하기 위해 지금까지 수많은 연구개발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주로 질병의 원인이 되는 암세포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항암치료제가 개발되어 왔고, 초기에는 기술적 한계로 인해 암세포만을 타겟팅할 수 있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정상세포까지 영향을 미쳤고, 그래서 머리카락이 빠지는 등 다양한 부작용이 흔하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특정 세포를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항체를 이용한 항암제가 개발되었습니다. 이 항암제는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사멸시킬 수 있어 부작용이 최소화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또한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를 죽이는 방법이기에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암세포는 살아남기 위해 특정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는 특징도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유사한 항암치료제를 투여받을 경우 내성이 생겨 더 이상 항암제 효과를 기대할 수 없게 되고 암이 재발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암세포를 정상세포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은 항암 치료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중요할 수도 있는 이번 연구는 카이스트 바이오 및 뇌공학과 조광현 교수 연구팀에 의해 수행되었는데요. 연구팀은 다양한 암종 중 대장암을 타겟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대장암은 국내에서 두 번째로 흔하게 발병하는 암종으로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발병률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치료법 개발이 절실한 분야입니다. 연구팀은 대장암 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기술을 암가역치료라고 불렀고, 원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시스템 생물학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여기서 시스템 생물학이란 생명 현상을 복합체로 규정하고 생물학뿐만 아니라 컴퓨터과학, 수학, 물리학, 화학 등 다양한 학문을 적용하여 분석하고 최종적으로 생명현상을 인위적 환경에서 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문입니다. 기존 생물학은 생물의 구성요소를 하나하나 분석하여 그 원리를 알아내는 방식으로 발전해왔습니다. 그러나 생물은 수많은 유전자와 단백질, 화합물 등이 서로 상호작용하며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어 기존의 연구 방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생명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시스템 생물학의 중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그럼 연구팀은 시스템 생물학을 어떻게 활용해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는데 성공했을까요? 바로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화할 때 유전자에서 발현되는 인자의 변화 데이터를 분석해서 모델화할 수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과정에서 정상세포는 줄기세포로 되돌아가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관련 인자들이 분자 수준에서 복잡하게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정확하게 조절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광현 교수 연구팀은 정상 대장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과정을 단일세포 수준의 전체 유전자 발현 변화 데이터를 바탕으로 변화 과정에서 핵심적으로 작용하는 인자를 찾아내기 위해 유전자 네트워크의 디지털 트윈 모델을 제작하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연구팀은 우선 줄기세포가 대장세포로 분화하는 과정에서 단계별 세포를 분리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별 세포의 유전자에서 발현하는 인자들을 Boolean GRN 모델로 분류하여 분석합니다. Boolean GRN 모델에 따라 유전자에서 발현되는 인자를 1, 발현하지 않은 인자를 0으로 분리합니다. 이와 함께 각 인자 간의 상호관계를 파악하는 과정도 거칩니다. 이렇게 컴퓨터처럼 이진화된 유전자 발현 정보에서 불린 함수를 추론할 수 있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Boolean GRN 모델을 재구성합니다. 그리고 컴퓨터 시뮬레이션 분석을 통해 정상 대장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과정을 억제하는 최상위 인자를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발굴한 인자가 진짜 암세포를 정상 대장세포로 되돌릴 수 있는지 세포와 동물 실험을 통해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연구팀은 대장암 세포주인 HCT116과 CACOE, HT29 등 세 가지 세포를 대상으로 낙다운 기술을 이용해 발굴한 인자의 발현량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세포에 비해 세포 증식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낙다운된 대장암 세포를 동물 모델에 주입하여 23일이 지난 후 종양의 크기를 비교했을 때도 종양의 크기가 눈에 띄게 감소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자생물학 실험을 통해 발굴한 인자의 발현이 감소한 세포에서 암 관련 요소의 발현이 줄어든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실험을 통해 암세포의 기능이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대장암에 국한해 진행되었습니다. 아직 다양한 암종을 대상으로 진행되지 않은 만큼 다양한 암세포에 적용할 수 있을지 확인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또한 암세포의 특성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정상세포로 변화하는 것인지 이와 관련해서 아직 많은 연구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넘어야 할 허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미래의 성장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이번 연구를 통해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기 위한 주요 인자를 발굴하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대장 암세포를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동일한 방법을 통해 다양한 암종에 대한 주요 인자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주요 인자를 알아낼 수 있다면 현재 개발된 다양한 바이오 기술을 접목해 더 효과적이고 정확하게 다양한 종류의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내포한 이 기술은 바이오리버트로 기술 이전하여 암가역치료제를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항암치료제 연구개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되돌리는 암가역치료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암가역치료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제약 바이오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